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장기수선계획 실무, 그 중에서도 수선 주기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야 될 내용들은요, 수선 주기가 어떤 것이냐, 수선 주기의 어떤 기준, 그리고 수선 주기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수선 주기를 어떤 걸 결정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 수선 주기를 가지고 장기수선계획을 어떤 방법으로 작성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첫 번째, 수선주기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 수선주기 정의, 제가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 여러 단어도 찾아봤는데 제일 눈에 들어오는 단어 화면에 있는 것 같이 동일합니다. 설비의 노후화에 의한 성능 또는 기능의 저하를 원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시간의 간격. 아주 짧지만 수선주기의 정의를 간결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설비가 노후화가 되고 성능 또는 기능이 저하되면 그것을 원상복귀, 새로 설치하는 거죠. 그런 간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여기에 펌프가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펌프. 수선 주기를 한 5년으로 보고요. 처음에 설치했을 때는 이렇게 기능이 100% 기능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죠? 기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까지? 50% 좀 떨어졌다가 또다시 5%까지 가면 간당간당하죠. 아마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저거 언제 고장날지 모른다. 그렇게 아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 시점의 주기를 우리가 임시는 5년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 교체 시기를. 자, 그래서 설치하고 나서 사용이 종료되는 시점까지의 기간, 이 기간을 수선 주기라고 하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4칸 그려놓은 것은 첫 번째 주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4칸 그렸습니다. 보통 설치 위치에 따라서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사용 횟수가 달라집니다. 그럼 달라지면 어떻게 되죠? 수선 주기가 길어지거나 짧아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수선 주기가 아마 향후 그 위치에 설치되는 설비들의 수선 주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거의 동일한 시점에 아마 수선 주기를 갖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수선 주기는 이런 게 있습니다. 성능 기능이라고 돼 있죠. 보통 같은 위치에 같은 설비를 열 때는 그 성능만 하면 됩니다. 그보다 더 높은 성능을 해서 더 이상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더 있으면 좋긴 좋죠. 하지만 뭐가 따릅니까? 성능이 좋아지면 비용이 따라가죠. 그래서 적당한 성능과 기능을 가진 거의 비슷한 것이 설치되죠. 그렇기 때문에 수선 주기가 거의 동일한 사이클로 움직입니다. 자, 그런 것을 수선 주기라고 합니다. 별표로 보는 수선 주기. 예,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봤습니다. 101동짜리 하나 그림을. 아파트 참 짧게 그렸죠. 20층짜리 40세가 사는데 1호, 2호 이렇게 사는 동을 하나 그렸습니다. 별표에 저기 설치되어 있는 것 중에서 승강기, 그리진 않았지만요. 승강기를 하나 이렇게 잡아서 별표를 한번 봤습니다. 별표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의 별표. 기계장치는 전면 교체하는데 15년이다. 와이어와 시브는 전면에 5년이다. 제어반은 15년. 조속기도 15년. 도어개폐제도 15년. 지금 보는 이 화면이 별표 1에 있는 수선 주기입니다. 이게 뭐죠? 별표 1에 있는 기준을 잡아놓은 수선 주기라는 거죠. 그러면 이 아파트에 설치되어 있는 수선 주기는 기본은 여기에 따라가게끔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이 여러분 한 80가지 되죠. 자, 이게 별표에 있는 수선 주기입니다. 자, 수선 주기도 봤고, 자, 이제부터 수선 주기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제가 그림을 하나 더 그렸습니다. 조금 전에는 101동만 있었죠? 이번에는 102동을 하나 그려봤습니다. 똑같은 20층입니다. 근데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얘는 40세대고요. 얘는 80세대. 그렇게 써있죠? 101동, 102동이 있습니다. 그냥 읽어볼까요? 101동, 102동, 최고층이 20층입니다. 20층. 101동은 1호, 2호에서 40세대가 있고요. 102동은 1, 2, 3, 4호에서 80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제목에 있는 걸 한번 읽어볼까요? 어느 승강기가 먼저 수선해야 될까요? 하나, 둘, 셋. 예, 여러분 어느 게 먼저 수선해야 될까요? 제가 3초 드렸죠?
자, 질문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어느 게 먼저 수선할 건지. 여러분은 뭐 고민 많이 해보시겠죠? 아, 이게 뭐 똑같은 아파트, 우리 한 단지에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 똑같이 고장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도 있고, 세대가 많으니까 이쪽이 하는 집도 있고, 얘는 비었으니까 얘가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1동은 40세대, 102동은 80세대. 사용세대가 사용 빈도하고 동일하다라는 전제하에서 101동과 102동은 102동이 사용세대가 몇 배 많습니까? 2배 많습니다. 그러면 사용 빈도가 몇 도 많습니까? 2배 많습니다. 수학적으로. 그러면 유추가 가능하죠? 어느 게 더 빨리 수선해야 될까요? 답은 102동입니다. 얘죠, 얘. 102동. 102동을 먼저 수선해야 된다는 거죠. 뭐 이런 거죠. 역시 40세대는 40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얘는 80명이 한 대를 갖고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자주 쓰니까 고장이 나는데 얼만큼 고장 나느냐. 101동이 한 번 수선할 때 얘는 몇 번이요? 두 번 수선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얘는 40세대가 왔다 갔다 할 때 얘는 80세대니까 80세대가 두 배만큼 쓰니까 고장도 그만큼 더 빨리 일어나죠. 실제 기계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두 배보다 훨씬 더 빨리 고장도 날 수 있지만 그냥 산수 더하기 빼기 했다 치면 얘가 두 배 빨리 고장납니다. 자, 이런데 여러분 지금 보는 이 별표 처음에 봤죠? 기계장치 15년, 지브로프 5년, 제어반 5년, 조속기 15년, 개폐장치 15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 두 개 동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동일하게 적용해야지 별표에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이야기하죠. 관리규약 개정한다고 보면 관리규약의 그 적립 요일에 보면 아마 한 5칸쯤 돼 이렇게 내려가 있을 겁니다. 1, 2, 3, 4, 5번. 거기에 뒤에 숫자만 빵빵빵 고치고 하는 단지가 거의 99%죠. 그게 뭡니까? 서류를 절대 벗어나지 못한다는. 아마 조금 전까지 생각했을 땐 얘가 더 빨리 고장나는데 <laughs> 별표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갑자기 생각이 확 바뀌죠. 아, 고민됩니다.
예, 그래서 수선 주기를 여러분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 어느 걸 쓸 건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의. 별표는 정부가 공동주택에 정한 표준주기다. 표준주기다. 표준. 표준. 뭔가를 줘야 되니까 준 표준주기다. 두 번째, 기간마다 주기가 틀립니다. 뭐 좀 왜 따르면 LH공사에 있는 주기, SH에 있는 공사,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그래서 일부러 썼습니다. 그리고 각 도시공사에서 지은 공동주택의 표준 주기가 서로 다릅니다. 아니 그러면 정부가 공동주택의 표준을 하나 줬는데 얘들은 왜 다르냐는 거죠. 각 시도마다. SH도 다르고 LH도 다르고 다 다른 걸 씁니다. 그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결국 그 이야기는 이 각 공사들마다 그 수선 주기는 자체적으로 조사에 의해서 쓴다는 뜻이죠. 저희가 두 번 참여해 봤는데요. 똑같은 겁니다. 사용 실주기를 가지고 계산을 했습니다. 결론은 뭐냐? 수선 주기는 단지의 공사 주기를 반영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죠? 이건 단지의 공사 주기를 거는 게 가장 정확하다 그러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말 그대로라는 거죠. 101동은 40세대, 102동은 80세대. 어느 게 더 빨리 고장나냐? 얘가 빨리 고장날 거니까 얘가 15년이면 얘는 뭐 한 반 나누면 한 7년, 8년 두 개 중에 하나를 결정하면 되겠죠. 그렇게 수선주기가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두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장기수선 계획을 이걸 보고 세우라 라고 하면 여러분은 아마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의 장기수선 계획을 세울 겁니다. 우리 단지에 승강기가 있습니다. 20층짜리가 있습니다. 몇 대 있습니까? 2대 있습니다. 수선 주기가 몇 년이죠? 조금 전에까지 봤죠? 대여섯 번. 몇 년이죠? 15년. 이렇게 장기수선 계획을 세워요. 그러면서 머리 아파할 겁니다. 얘는 좀 빨리 고장나는데 이렇게 고민하면서도 이렇게 씁니다. 이제 그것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건 잘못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된 형태는 잘못된 형태입니다. 이거. 승강기가 20층짜리 2대 15년, 심지어 이렇게 써놓습니다. 어떤 단지는 우리는 15년에서 20년 사이에 교체할 거다. 왜? 두 개 다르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분명히 여기 있는 분명히 102동 게 먼저 고장 날 건데 그냥 그대로 쓰기가 너무 가슴 아프다니까 답답한 거죠. 관리소장 입장에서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씁니까? <laughs> 누군가 길을 터줬죠. 이렇게 15년에서 20년 쓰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저렇게 씁니다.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어떻게 써야 되죠? 이렇게 쓰는 거죠. 우리 단지에 승강기가 두 대 있으면 일단은 두 개가 나눠져야 됩니다. 첫 번째, 승강기가 있습니다. 20층짜리 몇 대 있죠? 한 대 있습니다. 뭐의 기준에서? 수선주기 15년을 기준해서. 그럼 결국 얘는 뭐죠? 여기 있는 거 101동 거라는 거죠. 101동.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승강기가 있습니다. 20층짜리 몇 대? 한 대 더 있습니다. 수선주기는 몇 년? 두 배 많으니까 반 잘라서 8년 잡았습니다. 얘는 뭡니까? 102동이라는 거죠. 결국 장기수선계획은 이렇게 한 줄로 작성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수선 주기에 맞춰서 각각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뭐 다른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단지에 승강기가 100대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수선 주기에 따라 가지고 100대를 나누면 됩니다. 실제 승강기 하는 업자, 관리하는 회사들은 수선 주기를 다 나눠 가지고 관리합니다. 그 여러분이 그 수선 주기 나눠 가지고 달라 그러면 관리하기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정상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들 시스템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단하죠. 기계장치, 승강기 일시, 그죠? 20층짜리. 수선주기가 몇 년? 15년. 얘는 몇 동입니까? 101동에 한 대 있다 라고 하고요. 그럼 두 번째 있는 건 어떻게 하냐? 20층짜리 기계장치 일식이 있는데 얘는 몇 동이죠? 102동까지. 근데 뭐가 있습니까? 수선주기가 얘는 몇 년? 8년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장기수선계획을 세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자세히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이 글씨가 자세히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승강기 가격을 한 대당 4,200만 원 잡았습니다. 4,200만 원 잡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얘는 수선주기를 15년에 잡았고 얘는 수선주기를 8년 잡았습니다. 그러면 1년당 단위 금액이 다릅니다.
요 앞에 있는 부분이 1년당 단위 금액인데요. 15년으로 나눈 1년당 단위 금액은 한 2280만 원 되고요. 8년으로 나눈 단위 금액은 한 500만 원 됩니다. 돈이 얼마 차이 나죠? 2배 차이 나요. 적립해야 될 비용들. 그래서 이렇게 장기수선 계획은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수선 계획을 작성하셔야 됩니다. 100개면 몇 개 만들어야 되죠? 이게 100개 나옵니다. 저희들이 한 7000세대 단지도 해봤는데요. 뭐 그것도 한 100개 나옵니다. 이렇게. 자, 장기수선계획 수선 주기에 대해서 누군가 국토부에 질의했습니다. 질의 내용 한번 볼까요? 장기수선 검토 시 주택법 시행규칙 별표 5 장기수선계획의 수립 기준을 보면 수선 주기는 5년, 8년, 10년 명확하게 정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파트는 수선 주기를 3년에서 5년, 8년에서 10년으로 수선 주기의 기간을 2년, 3년의 여유를 두고 수립하였습니다. 이것이 유효한지 명확하게 수선 주기를 정하여 장기 수선을 세워야 하는 게 정확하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죠. 수선관기를 20층짜리가 두 대 있는데 15에서 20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어느 간격을 두고 이거 써도 되는지 국토부에 질의했습니다. 국토부 답변 보겠습니다. 질의 답변. 주택법 시행규칙 별표 5 장기수선계획 수립의 기준에는 구분, 공사종별, 수선방법, 수선주기, 수선율 비고로 이어져 있습니다. 좀 길죠? 앞이 항상. 이와 관련하여 앞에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변할 모양입니다. 수립 기준에서 제시하는 수선주기, 수선율 등에 관한 해당 공동주택의 노후 및 관리 현황 등을 고려하여 조정이 가능한 부분이 있으나 이렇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뭐 수선 주기에다 딴 이야기를 해요. 수선 주기, 수선율, 이것은 관리 현황의 노후화에 따라 가지고 고려해서 조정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바꿔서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검정색 뒷부분에 글씨 한 부분이나 수선 주기를 질의 내용과 같이 같은 기간으로 정하는 것은 주택법령의 취지에 적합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여러분 뭐 안 된다 이래서 좋을 낀데 판단됩니다 이래서 낫죠. 판단됩니다.
예, 답변이 다 이래 나옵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쓰면 안 된다는 뜻이죠. 예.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장기수선계획 조정 몇 년에 한 번씩 하세요? 3년에 한 번 하죠. 근데 그걸 뭐 간격을 2, 3년 줘버리면 <laughs> 어떻게 됩니까? 그 장기수선계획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그래서 그런 식의 장기수선계획은 세우면 안 되죠. 이렇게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표준체계는 뭐 그렇게 나왔었죠. 난리가 한번 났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옆단지가 뭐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따라가면 같이 죽습니다. 큰일 납니다. 예, 이번 시간에 했던 거 학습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수선주기의 정의. 설비 노화에 의한 성능 또는 기능 저하를 원상으로 회복시켜주는 시간의 간격이다. 간격. 이게 간격이다. 자, 그 다음에 수선주기의 기준. 명확하게 뭡니까? 정부가 공동주택이 정한 별표 1입니다. 별표 1. 수선주기의 성격은 뭡니까? 수선주기의 성격. 아, 수선주기? 그래요. 수선주기라는 것은 사용의 빈도와 사용의 율하고 상관이 있다. 거의 비슷하죠, 수선주기는. 그런 성격을 좀 갖고 있죠. 수선주기에 따라서 그럼 빨리 고장 날 거니까 빈도가 거기 들어갈 것이고 사용률이 들어가겠죠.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자, 수선주기의 결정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선주기의 결정 가장 중요하죠, 이번 시간에. 현장의 수선 공사 주기를 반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장기수선 계획에 썼던 그 어떤 공사 목록에 대해서 여러분이 계획을 잡을 때는 꼭 장기수선충당금, 옛날에는 뭐 장기수선충당금 없이 수선비 쓸 때도 많았잖아요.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노출을 시켜서 수선 주기를 정확하게 잡아주시는 것이 차기 공사의 수선 주기에 정확하게 일정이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이 수선 주기는 현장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선 주기로 작성하는 장기수선 계획 방법 몇 번 봤죠? 수선 주기 기준의 작성 방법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승강기가 20층짜리 한 대 있습니다. 뭐에 따라서? 수선 주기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이 장기수선 계획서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장기수선계획 수선 주기 뭐 한 단락으로 하기에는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굉장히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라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